이번 검찰 개혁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게 뭐냐? 아마 검찰 해체를 통해서 제2의 검찰을 만들려고 하는 게 아니냐 하는 그런 의문이 있거든요. 지금 민주당과 정부의 입맛에 맞는 검찰권 행사를 하겠다는 게 사실 수사와 기소를 분리하겠다는 검찰 개혁의 핵심이 아니냐라는 의문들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국가수사위원회를 만들어서요, 중대범죄수사청, 경찰, 공수처를 관할하겠다고 하는데 여기 위원 11명을 대통령과 여당이 사실상 많이 임명을 하게 됩니다. 실질적으로 수사의 최종 권력을 여당과 현 정부가 좌지우지하겠다는 뜻으로 보여지거든요. 이런 개혁이야말로 제가 볼 때 견제와 균형을 달성하기보다는 정권의 입맛에 맞는 수사를 가능하게 하는 우려가 있다는 점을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검찰을 없애겠다고 하면서 제2의 검찰을 만든다. 공수처의 권력을 비대화시키는 이런 문제는 국정기획위원회에서도 여러 가지 지적들이 나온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국가수사 권력을 재편하는 문제, 사법 권력을 재편하는 문제는 제가 보기에는 국민적 합의가 우선이 되어야 되고요. 다양한 수사기관들 사이에서 여러 가지 혼선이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책임과 권한도 분명히 해야 되고요. 이런 부분들이 정리되지 않은 이상은 수사의 혼선도 지연도 불가피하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